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욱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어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셋째 주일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그 새해가 시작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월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는 금방 연말연시라는 단어를 사용할 거고 또 금방 지나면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라는 말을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절대로 멈추지 않고 아주 조용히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매 순간 흘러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하나님의 구속사의 시계도 창세 이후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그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창세 이후에 단 한 번도 멈추지 않고 조용하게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실행하고 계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볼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눈에 안 보인다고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이 소리치는 바보들을 여러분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심지어 자기 몸속에 있어 일어나는 일조차 볼 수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너무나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런 나약한 인간이 자기 스스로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그 영역의 한계도 얼마나 좁은지 모르고 자신이 보고 느끼는 것만 가지고 진리라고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그리고 얼마나 악한 죄덩어리였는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얼마나 죄를 짓고 살고 있는지를 분명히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죄덩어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그 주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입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아멘. 한 가지 말씀 전하기 전에 공지사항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목요 성경 강좌는 저의 개인적인 스케줄로 인해서 부득이 휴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점 양해하시고 참석하시는 분들은 좀 스케줄을 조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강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첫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그 에베소 교회의 그 목회자로 세운 디모데에게 이 목회를 잘 할 수 있도록 지침을 주는 편지입니다.
바울이 이 마게도냐로 가면서 디모데에게 이 에베소 교회를 돌보도록 그 목회자로 세운 여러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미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그 영지주의 이단 세력 때문입니다. 더구나 이 이단 세력은 유대주의와 영지주의가 혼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의 주장은 그 유대율법주의와 영지주의의 그런 여러 주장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유대주의의 그 율법 지킴과 그 영지주의의 금욕주의가 섞여서 이 극단적인 금욕주의가 율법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대교에서 끊임없이 신화와 족보에 그 매달리는 것처럼 이것이 마치 구원의 조건이 되는 영적인 지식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약 율법의 이 정결의식과 할례가 이 영적인 지식을 얻고 구원을 얻게 되는 그 필수 조건이다라고 지금 구원관, 그 유대교의 구원관과 영지주의 구원관이 이렇게 합쳐버렸습니다. 그리고 유대교의 이 천사 개념을 이용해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사이에 어떤 중보적인 존재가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천사를 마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적인 존재로 이야기를 하면서 천사 숭배 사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 가지 교회 상황으로 볼 때 교회 안에 이런 혼합주의, 혼합주의적인 이단 세력들의 영향력을 절대로 간과할 수 없었기 때문에 바울이 디모데를 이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로 세웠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대부분의 이단 사상들은 끊임없이 다른 이단 사상들과 혼합하려고 하는 특징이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진리는 단순합니다. 그런데 그 단순한 진리를 왜곡해서 만든 가짜 진리는 좀 더 복잡해 보이고 치밀해 보여야 사람들이 더 잘 속기 때문에 서로 섞이기를 좋아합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이 모든 이단 사상들을 만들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존재는 바로 그 궁극적인 존재는 옛뱀인 마귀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이단 사상들을 마귀가 만들기 때문에 서로 통합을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혼합이란 말은 별로 뉘앙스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약간 부정적인 느낌마저 들기 때문에 이 혼합이란 말 대신에 화합, 하나됨, 통합이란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같은 의미인 거는 아시겠죠? 모든 종교가 화합해야 하고 통합해야 하고 또 포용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면서 여기저기서 이 기독교의 복음을 표방하는 그 단체들이 아주 세계적인 대책을 여기저기서 많이 개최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 순간 제가 가장 문제시 삼고 있는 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이단 사상들은 자유주의, 또 에큐메니칼, 다원주의죠. 그 다음에 세대주의 신학, 그 다음에 신사도 운동입니다. 여러분, 신사도 운동은 이 거짓 성령 운동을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모든 이단 사상들이 다 혼합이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신사도 운동을 하는 그, 그들의 모습에 보면 기본적으로 세대주의 신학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그 예수의 인간적인 면을 강조하면서 조용히 교회 전체를 다원주의로 끌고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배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성령의 능력을 강조하고 온갖 이적과 치유와 방언과 예언을 강조하면서 이 기독교의 진리를 혼탁하게 하고 교회를 혼탁하게 하고 있습니다. 누가요? 신사도 운동가들이요. 여러분, 이 변질된 기독교가 또 유대교와 혼합이 돼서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면서 또 구약의 모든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그 메시아닉 유대교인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이 메시아닉 유대교에서 말하는 그 예수와 우리의 신랑이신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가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지 아시겠죠? 지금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모든 이단 사상들은 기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금 뒤트는 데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화합하려고 하는 기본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고, 지금 이것이 현재 교회 안에서 현실화 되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디모데전서로 돌아와서 그렇게 영지주의와 혼합이 된 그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모습을 바울은 다음과 같이 지적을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사람들이 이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아멘. 사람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벗어나서 그 헛된 이단 사상에 빠지고 심지어 그 영지주의와 혼합이 된 그 율법을 가르치는 율법 선생이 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에게 율법의 선생이었던 바리새인 같은 그 랍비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존경과 부러움의 대상이었고 실제 이 랍비들의 그 유대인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은 막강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들이 주장하고 가르치는 율법이 무엇인지 또 영지주의와 혼합이 되면서 어떻게 변질이 되었는지 자신들조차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사람들에게 가르치려고 하고 있고 율법 선생이 되려 한다라고 지금 바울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바울이 원래 랍비의 신분이었고 그 율법 선생들의 거의 대표격인 가말리엘 계열의 최고의 신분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율법 선생이라고 하면서 떠들고 있는 이들의 주장이 유대교의 정통 랍비 입장에서도 완전히 비틀어져 있는 것을 바울은 정확하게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율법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율법은 하나님의 원래 목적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이해하고 그것을 지키면 진짜 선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을 지속적으로 변질을 시키고 그 율법 자체를 우상화하면서 그 선한 율법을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 율법과 복음이 어떻게 다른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우리가 이 분명한 차이점을 알아야 그 다음 내용이 쉽게 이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무엇이 죄인지도 모르는 자들에게 자신들이 행하는 것이 죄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아멘. 이렇게 율법은 무엇이 죄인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무엇이 죄인지, 그리고 내가 지금 죄를 짓고 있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결국 내가 죄인임이 밝혀지게 되고 그 죄의 대가의 죽음이 내 앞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구 절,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있고 나는 죽었도다. 아멘. 율법을 알지 못했을 때는 내가 죽을 죄인인지 전혀 알지 못하고 오히려 선민이고 천국 백성이라고 착각하고 살았지만 율법을 통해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나면 그 죄로 인해서 나는 이미 사망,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울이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율법의 역할입니다. 여러분, 이 율법으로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죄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엄청난 사실을 바울이 로마서에서 아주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바울이 복음에 대해서 너무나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복음은 그렇게 율법에 의해서 죄인이 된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그 어느 어떤 차별도 없이 값없이 의롭게 하게 되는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이제 율법과 복음이 무엇이 다른지 분명히 이해하셨죠? 이렇게 율법이 무엇인지 복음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나면 이어지는 이 바울의 설명이 명확하게 눈에 보입니다. 바울은 율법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면 선한 것이다 라는 사실을 말하고 나서 그 다음 율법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아멘. 여러분, 지금 바울이 율법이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인지, 율법이 어떤 자들을 위한 것인지 아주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악한 자들이 행하는 그 모든 행위들이 죄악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는 목적, 또 이것이 죄다라는 것을 율법이 해주는 역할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이 정한 그 죄를 행한 자들은 전부 사망과 죽음의 길로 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르고 있다라고 바울이 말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일 절, 이 교훈은 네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바울이 말하는 지금 이 교훈, 내게 맡기신 이 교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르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 장 전반부에서 바울은 복음에서 떠나 율법 교사가 되려고 하는 그 어리석은 자들, 그리고 율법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율법을 가리키려 하는 자들, 이런 자들을 지금 디모데가 상대를 해야 하니까 디모데에게 율법과 복음이 무엇이고 또 서로 어떻게 그 역할이 다른지를 아주 분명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십이 절서부터 연결되는 그 후반부에서는 바울이 아주 겸손하게 자신이 원래 어떤 죄인이었는지, 또 그런 죄인이 어떤 은혜를 받아서 이 귀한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 아주 진솔한 마음을 그대로 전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바울은 그 유대교 안에서도 굉장히 유별나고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그 유대교 랍비들 중에서도 그 최고의 선생 밑에서 나름 유대계 차세대 후계자로 여겨질 만큼 아주 인정받고 있었던 최고의 스펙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당시 그 엄청난 권세의 상징이 되었던 그 로마의 시민권도 나면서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에게 직접 공문을 받아가지고 예수를 믿는 자를 죽이고 예수 믿는 자들을 체포할 수 있는 특수경찰의 권한과 신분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 모든 자격과 그 유대교에 대한 그 엄청난 열심으로 예수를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고 체포하면서 그 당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가장 공포의 대상이 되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울을 주님께서 직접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누구보다 이러한 과거를 가지고 있었던 바울에게 주님께서 자기를 이렇게 복음 전하는 자로 세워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이루 말할 수 없이 크고 풍성하다라고 지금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자신의 그 추악한 과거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말하면서 바울은 그 다음 이제 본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아멘. 여러분, 지금 십오 절 처음에 보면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라고 말을 하고 있죠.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지금 바울이 이 말을 하고 있는 이유는 지금 중간에 디모데에게 디모데야, 지금 이거 너무 중요한 말이니까 집중해야 돼, 잘 들어 라고 말을 하는 표현의 느낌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표현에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가야 해서 잠깐 이 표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라는 이 표현은 모든 사람에게 신뢰할 수 있는 복음이니까 잘 들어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든 사람이 라는 이 표현이 들어가면서 마치 복음은 모든 만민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다라고 여겨질 수 있는 표현으로 해석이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 주석책에서도 지금 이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라는 이 표현을 어떻게 지금 해석을 하고 있냐면, 이 구절을 통해서 복음은 어떤 특정 대상이 아니고 전 인류에 미치는 보편적인 것이라는 사실을 이 구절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죽알성 성도 여러분, 복음이 전 인류에 미치는 보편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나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아니에요. 복음은 오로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고 보편적인 것이다 라고 설명하게 되면 이것이 어디로 가겠어요? 알미니안주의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여러 번역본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모든 사람이라는 표현이 원문에도 없고 영어 성경에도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굳이 원문까지 안 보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고 있는 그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도 요 구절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한글 성경에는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라고 되어 있는데, 요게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Here is a trustworthy saying that deserves full acceptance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을 그대로 보면 여기에 trustworthy saying, 너무나 신뢰할 만한 말이다. 너무나 신뢰할 만한 말이 있다. That deserves, 어떤 가치가 있는 full acceptance, 온전히 받아들이기에 충분한 가치가 있는 정말로 믿을 만한 말이다 라는 의미예요. 이것을 쉽게 말하면 이 말은 신실하며 온전히 받아들이기에 합당하도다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헬라어 원문도 그렇고 지금 아주 대표적인 영어 성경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라는 표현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하는 이 표현을 쉽게 우리가 이해하면 지금부터 하는 말은 너무나 중요한 말이니까 잘 들어 라는 의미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라는 표현이 나오는 건데 왜 개역 한글이나 개역 개정에 모든 사람이 라고 해석이 되어 있는지 저는 좀 의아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체 지금 제가 설명하는 내용과 상관이 없지만 요 표현 때문에 오해가 생길 수 있어서 제가 지금 잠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이제 우리 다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지금 방금 읽은 말씀을 좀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바울이 지금부터 너무 중요한 말이니까 잘 들어 디모데야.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구나. 그런데 그 구원받는 죄인들 중에서 나는 최악의 괴수 같은 자였단다. 이렇게 괴수 같은 죄인인 내가 은혜를 입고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세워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래 참으셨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구나. 그리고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얻게 되는 자들에게 좋은 본보기로 삼기 위해서 나 같은 자에게 이런 큰 은혜를 주신 거야. 알았어? 라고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이런 괴수 같은 자에게도 오래 참으심과 은혜를 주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도록 지금 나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셨구나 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왜 디모데에게 갑자기 이런 말을 하고 있을까요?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말 속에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나 같은 이 괴수 같은 인간에게 은혜를 주시고 심지어 사도로 세워주셔서 복음을 전하게 해주셨는데 너같이 누구보다 주님 앞에 신실했던 자를 주님께서 바르게 목회자로 세워주시지 않겠느냐라는 의미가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너무나 의기소침하고 연약함이 있고 나이도 어려서 자신감이 없어하는 디모데에게 바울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 복음을 전하고 성도를 돌보는 목회자는 어떤 세상에서 말하는 능력이나 자격이나 대단한 성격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할 수 있구나라는 사실을 지금 디모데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로 세워지는 것은 오로지 주님의 오래 참으심과 은혜로만 가능하다라는 이 사실을 바울이 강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모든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찬송을 돌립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래 참으심과 그 크신 사랑을 받은 사람이 바울 한 사람뿐인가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바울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 모든 악행을 저지르는 동안 주님께서 오래 참으신 것과 저와 여러분들이 죄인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주님께서 오래 참으신 것을 비교해 보면 주님께서 누구를 더 오래 참으셨을까요? 여러분, 참고로 바울이 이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고 그 깨질 때 나이가 사십 대 전후로 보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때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이후에 그 어떤 흔들림도 없이 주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복음 전하는 사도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바울과 비교할 수 없는 더 오랜 세월 동안 죄인으로 살다가 뒤늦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게 되고 주님의 은혜를 알게 되었지만 그 후에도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주님을 배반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믿음이 충만해서 기뻐하면서 찬양을 하다가도 어느 날 우리는 그 주님의 존재조차 망각해버리고 온갖 근심, 걱정, 염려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원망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멸시하는 행동을 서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돌이켜 볼 때 정말로 이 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죄인인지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님께서 그 오래 참으심과 사랑으로 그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깊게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 조용히 여러분들 모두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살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